도형을 깨치는 비법 도깨비 이십이 강입니다. 내 아이를 위한 하루 십 분 도형학습지 플라토 P단계 삼 호 입체 설계를 준비해 주세요. 일 주차 입체 도형 관찰. 똑같은 입체, 크기가 같은 입체, 모양이 같은 입체, 다른 입체 찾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차 블록 모양 만들기, 공 모양 블록, 둥근 기둥 모양 블록, 고깔 모양 블록, 상자 모양 블록, 가장 많은 블록 찾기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 일 똑같은 입체, 똑같은 입체 모양 두 개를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핵심 체크 부분에서 보면 다양한 여러 가지 입체 도형이 있습니다. 아이들과 입체 모양을 보고 이름을 지어보고 생활 주변에서 이러한 같은 모양이 어떤 입체 도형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활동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로 문제를 보면 같-, 똑같은 입체 모양 두 개를 찾으라는 기 때문에 얘와 상자 모양 두 개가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아이들이 도형 똑같은 모양 두 개를 찾는 것을 어려워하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도형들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서 같은 특징은 무엇이 있고 같은 모양으로 보이는 것은 어떠한 도형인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면서 찾아보도록 하세요. 이. 크기가 같은 입체, 크기가 같은 입체 도형끼리 알맞게 이어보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세 가지 입체 도형의 모양을 보면 모양은 같고 크기는 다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크기가 다 달라도 모양이 같으면 같은 입체 도형이라는 것을 알려주세요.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문제를 보면 일, 이, 삼 번에 상자 모양 세 개가 있는데 가장 큰 거, 가운데 사이즈, 그 다음 가장 작은 크기로 이렇게 있어요. 가장 큰 거부터 이렇게 아이들이 모양을 찾아서 선을 이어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삼 일 모양이 같은 입체, 왼쪽 입체 도형과 모양이 같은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고깔 모양의 크기가 다 다르지만 크기가 달라도 모양이 같으므로 같은 도형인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럼 문제에서 한번 왼쪽 도형과 한번 차, 같은 도형을 찾아볼게요. 상자 모양이 있네요. 상자 모양과 같은 모양은 세 번째 도형이 되겠네요. 크기는 다르지만 같은 상자 모양입니다. 이번에는 둥근 기둥 모양이 있네요. 둥근 기둥 모양과 같은 둥근 기둥 모양은 두 번째 도형이 되겠네요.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찾아보면서 다른 점은 무엇인지, 공통된 특성을 가진 부분은 어느 부분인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세요.
사 일 모양이 같은 입체. 왼쪽 입체 도형과 모양이 같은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 주어진 도형을 보면 넘어져 있거나 서 있을 때 다르게 보이지만 얘는 다 같은 둥근 기둥 모양입니다. 이처럼 입체 도형은 돌리거나 뒤집었을 때 다르게 보여도 같은 모양이면 같은 도형이라고 말합니다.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첫 번째 보면 둥근 기둥 모양이 넘어져 있네요. 그래도 둥근 기둥 모양을 찾으면 되겠지요? 첫 번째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도형의 특징을 가지고서는 같은 모양 도형을 찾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세요. 오 일 다른 입체 찾기. 나머지 입체 도형과 모양이 다른 하나를 찾아 엑스표 하세요입니다. 보면 주어진 입체 도형 네 개가 있는데 세 개는 다 공 모양이고 하나만 둥근 기둥 모양으로 다른 모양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교재에서 한번 볼까요? 교재에서 보면 상자 모양, 상자 모양, 어, 이거는 다른 모양이네요. 그리고 여기 나머지 상자 모양이 있으므로 나머지와 다른 하나는 세 번째 도형이 되겠네요. 이렇게 나머지 문제들도 해결해 보세요. 이 주차 일 일 공 모양 블록. 공 모양 블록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고 수를 세어 네모 안에 써 넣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공 모양을 보면 여기 하나, 둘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처럼 문제에서 공 모양도 찾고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도 같은 방법으로 세모 모양, 둥근 기둥 모양, 고깔 모양 등의 개수를 찾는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일 주차 입체도형 관찰과 이 주차 블록 모양 만들기 교구 활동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플라토 입체 주머니에 있는 입체 도형들을 준비해 주세요. 여기 여러 가지 입체 도형들이 있는데요. 이 도형들에 대해서 아이와 함께 탐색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세요. 어, 도, 입체 도형을 보았을 때 어떠한 모양이 보이는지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고요. 여기 보면 세모 모양도 보이고, 어, 이 도형 같은 경우는 옆에서 봤을 때는 네모 모양으로 보이고 위에, 위에 있는 면들은 세모 모양으로 보이죠. 이런 특징도 자세하게 아이들이랑 한번 상세하게 이야기 나눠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도형들에게 이름을 붙여준다면 어떠한 이름을 붙여줄지도 한번 아이들과 함께 얘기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또 이 아이들은, 어, 뾰족한 부분이 있는 아이, 뭐 이렇게 기둥으로 서 있는 아이 하면서 분류하는 작업도 하면서 아이들이 도형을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세요.
여기 제가 네 가지 입체 도형을 준비했는데요. 이 입체 도형에 대해서 탐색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입체 도형을 보면 모든 면이 다 네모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평평하지요. 어, 평평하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이런 입체 도형도 아이들이랑 이렇게 만져보면서 탐색하면서 이 아이, 이 입체 도형의 이름은 무엇으로 정할지 한번 아이들이랑 이야기 나눠보세요. 저는 이 입체 도형의 이름을 상자 모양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우리 주위에 상자 모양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아이들이랑 함께 찾아보면 어, 주사위도 있고 상자도 있겠지요. 이렇게 한번 차, 입체 도형 모양을 찾아보고요. 두 번째 입체 도형은 위에서 본 모양과 아래에 있는 모-, 모양이 모두 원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평평해서 바닥에 세울 수도 있지만 옆으로 굴리면 또 잘 굴러가기도 해요. 그래서 이, 이 입체 도형의 이름은 둥근 기둥 모양이라고 할게요. 둥근 기둥 모양은 우리 주위에서 찾아보면 아이들이 쉽게 쓰는 풀이 중-, 둥근 기둥 모양이죠. 그래서 이런 둥근 기둥 모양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본 모양은 이렇게 어느 방향으로도 잘 굴러가요. 그리고 원 모양, 둥근, 둥근, 동그라미 모양으로 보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얘는 공 모양이라고 얘기할게요. 공 모양은 말 그대로 어, 공 모양이나 구슬 이런 것들이 다 공 모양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살펴볼 도형은 음, 교재에서는 꽃갈 모양이라고 했어요. 근데 사실은 얘는 원뿔이죠. 뿔 모양, 뿔처럼 뾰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뿔 모양이라고 하지만 저는 얘를 고깔 모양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고깔 모양도 우리 주위에서 어떠한 물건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이렇게 아이들과 다양하게 만져도 보고 어, 보이는 모양도 이야기 나누어 보면서 입체 모양을 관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